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우수하고 좋은 계곡들은 지리산에 많이 모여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질과 수량면에서 단연 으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대한민국 최고의 계곡 옆에 오막살이 집 한 채가 있습니다. 오늘은 지리산 최고의 계곡도 한번 감상해보고 또 계곡 옆에 있는 이 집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어떤 마음으로 삶을 바라봐야 하는지, 또 삶을 살아야 하는지, 또 준비해야 하는지 이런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리산 최고의 계곡 물소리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 예, 역시 대자연 앞에 사람은 저절로 겸손해지는 것 같습니다. 잠시 지리산 계곡 물소리 한번 들어봤습니다. 제가 지리산 주변으로 다니면서 연세가 많이 드신 어르신분들을 많이 만나 뵙게 되는데요. 특히 80세 이상 되신 어르신분들도 많이 만나 뵙게 됩니다. 이렇게 시골에 사시는 연세가 많이 드신 어르신들 중에 여전히 큰 땅과 큰 집과 큰 농장을 일구고 계신 그런 어르신들이 상당수 계십니다. 여든이 훌쩍 넘으셔서 이런 부동산을 정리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는 미리미리 좀 정리가 되어야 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연세가 드실수록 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삶을 단순화하고 간소화시킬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삶을 단순화시킨다라는 의미는 단순히 활동을 줄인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연세가 드실수록 오히려 이 지적 활동이나 또 적당한 수준의 육체적인 활동, 또 사회적인 활동은 왕성하게 하는 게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동산이나 주변 정리 같은 거, 또 젊었을 때 일구던 큰 농장이나 큰 땅, 큰 집, 이런 것은 좀 단순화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연세가 드실수록 육체적인 한계도 있고 또 지나친 이 노동에 시달리다 보면은 오히려 건강을 더욱더 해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젊어서 일구던 큰 땅이나 큰 농장, 또 큰 농사 이런 것은 이 미리미리 좀 정리가 되어야지, 연세가 80이 넘어서 정리를 하려 그러면은 쉽게 정리가 잘 되지 않습니다. 또 저는 연세가 들어갈수록 큰 정원이 딸린 큰 집에 사는 것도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내가 이 임종을 살고 있는 집에서 맞으려는 그런 계획이 아니면은 큰 정원이 있는 집도 정리하는 게 맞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개인마다 죽음을 살고 있는 집에서 맞으려는 분들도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럴 경우에도 미리 큰 집과 정원이 있는 것은 정리를 하고 손쉽게 관리할 수 있고 또 죽음을 담담하고 소박하게 맞이할 수 있는 작은 집을 준비해서 이사를 가는 게 맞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전에 제가 지리산 주변에 사시는 이 연세가 많으신 할머니 몇 분께 이 사진을 찍어서 사진관에 가서 이 확대를 해서 영정사진을 만들어서 할머니 몇 분께 선물을 드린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대부분 저하고 좀 친분이 있는 분들이었기 때문에 좋아하시고 잘 받아들이셨는데요. 요즘에는 보면은 이 어르신들도 죽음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알기로는 죽음을 미리 잘 준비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영정사진뿐만 아니라 묘자리, 또 간으로 쓸 나무, 또 수의 등등 해서 죽음을 위해 여러 가지 것들을 미리 준비해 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장례 절차의 이 편리성, 수월성을 위한 것도 있겠지만 죽음 자체를 바라보는 나이가 들어가고 몸이 병들고 육체적인 한계를 느끼고 당연히 죽음이 오리라는 것을 기꺼이 받아들이려는 태도가 이 속에 저는 숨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어르신들, 예전 어르신들은 죽음에 관련된 이 영정사진, 수의, 묘자리 등등 이런 얘기에도 별 거부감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근사한 계곡 옆에 오막살이 집 한 채 둘러보고 있는데 앞집에 할머니가 살고 계신데요. 제가 한번 만나 뵀습니다. 이 만나 뵈니까 여기 작은 집에 할아버지께서 사시다가 돌아가셨다고 그럽니다. 80이 넘으셔서 돌아가셨다고 하는데요.
미처 이 집을 정리가 안 된 것 같습니다. 뭐 자녀들에게 물려준다고 하지만 실제로 제가 자녀들에게 물려준다고 집을 남겨둔 이런 집들 대부분 보면은 거의 폐가로 변해가고 나중에 급기야 흔적도 없이 이렇게 쓰러져 내립니다. 그런 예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 농장이나 집이나 땅, 이 부동산을 수억대 가지고 계신 이 어르신분들, 이 자녀들에게 물려준다고 한들 들어오지도 않거니와 또 이 재산을 일정 부분 남기게 되면은 이 불화의 원인도 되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가지고 있으면서 힘에 부치면서 전전긍긍하면서 겨우겨우 관리만 하는 형태로 이어오다가 연세가 80이 넘고 기력이 많이 딸리게 되고 갑자기 이렇게 이 큰 농장과 집과 땅을 정리를 하려고 하면은 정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수억 원대의 이런 부동산이 거의 폐허로 변하고 쓸모없는 다시 황무지로 돌아가게 되는 그런 경우도 허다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연세가 들어갈수록 특히 70대, 80대가 넘어갈수록 좀 기력이 있을 때 미리미리 이런 부동산을 정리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말년에는 아주 소박하고 작은 집에서 여생을 보내는 게 옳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주변은 이렇게 간소화하고 단순화시키면서 저는 활동은 왕성하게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공부도 하시고 지적 활동도 왕성하게 하시고 사회 활동도 왕성하게 하시고 또 가능하다면 육체적인 활동도 죽는 날까지 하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웅은 누워서 죽지 않는다고 그럽니다. 저는 운전면허증도 자진 반납하지 말고 지적으로 육체적으로 활동할 수 있을 때까지 운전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사회적인 활동도 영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죽음이라는 단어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고 또 기꺼이 준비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있다면은 현재 살고 있는 삶을 더 충실히 살 수 있고 또 현명한 선택을 잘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홍동심TV 채널을 시청하시는 대부분 은퇴하시고 이 연령대가 좀 있으신 분들이 시청하시기 때문에 오늘은 나이가 80 넘어가면서 삶을 단순화시키는 문제, 간소화시키는 문제, 또 죽음을 어떻게 바라보고 삶을 살아야 하는가, 이런 주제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